다함께
수고했다. 네? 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안녕. 저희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야, 웃지 마. 누가 웃었어 지금?
근데 괜히 먹으니까 더 배고파. 나 이거 먹고 한 시간 후가 먹자. 그때 더 배고파.
옷가게 알바 같다.
맞지?
어. 야, 얘 오늘 잘 어울리지 않아? 옷가게 알바랑?
욕 같은데?
하면 이거 센 거 민정 씨한테 말해요. 다 센 거. 맞네요. 저녁입니다. 배지 자랑해줘.
네.
<laughs> 저는 원래 강릉 가려다가 평창에 계속 묵기로 했습니다. 웃지 마. <laughs> 저는 오늘 이거 티 하나 샀어요. 굿즈 7,000원. 전 이제 씻으러 가야지. 하나, 둘, 셋, 짠! 수고했어. 이 백두.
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?
보자.
응, 잘했다.
자랑할 거예요?
아니, 그냥 이미 어쩌다 보니까 자랑했네.
아니요. 촬영 중이에요.
어.
다 경상도 분?
네. 저희 대구 같은 대구.
아, 대구 분들이 많네.
많아요? 오늘 점심. <laughs> 이거는 <laughs> 지원이가 사준 테라로사예요. 하루하루가 감동. <laughs> 이거 밥 뺏길 뻔했잖아.
네, 감사한 일이 천국이에요.
밥 뺏길 뻔해가지고. 감동의 쿠쿠다스. 지금 8시 11분에 차게 식은 김밥.
우리 여기
속상.
레알 속상하다. 유명한 <laughs> 어떤 분이 떡을 주셨어요.
검색해볼까?
방 친구들이 다 자서 우리는 여기서 맥주를 먹겠습니다. <laughs> 히, 불쌍해 우리. 잘 먹겠습니다. 주먹왕. 매콤 불고기 and 전주 비빔밥.
아니.
네, 감사합니다. 이거 툇마루 커피는 3시간 15분 뒤에 오라 해서 호당 정미소에 백커피를 먹으러 왔어요. 이렇게 먹는 방법. 이제 시간이 다 돼서 툇마루로 가볼게요. 3시간 15분 기다린 커피가 나왔어요. 그렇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3시간 기다려서 받을 만한 커피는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흑임자라서 고소한 라떼? 고소하고 달달한 라떼? 그런 맛입니다. 순두부 젤라또를 먹으러 왔어요. 3,500원. 아까 그 동화가든에서 순두부 먹고 강릉 커피빵 사러 강문 해변에 왔어요. 우리 이제 마지막 방 파티. 잘 먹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잘 먹겠습니다.
710호 짠!
오늘은 빅 치킨 마요. 테라로사.
어제 뭔지 알겠지?
맛있다.
아, 오늘 내내 밥 먹고 3시간.
따뜻해. 아, 가세요. 언니 팬이에요. 어떻게 너무 이뻐. 어떻게 실물 미쳤어. 감사합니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가자, 가자.
너무 좋아.
아쉬워 벌써
오.
끝나고 나서 야식 먹으면 딱.
아, 배고파. 소개할 게 없어.
21실에서.
네, 막걸리입니다. 오늘도 야식.
야, 저기.
하나, 둘, 셋, 짠.
아, 야, 제 인성 진짜 대박이다.
와, 진짜 호탕하게 웃는다.
맛있어.
네.
아니, 한번 뒤돌아볼까요? 뒤돌고 벽 짚어볼게요, 한번. 자, 벽 짚고 한번 저 돌아봐 주세요. 저 하늘 약간 태양 피하고 싶다 지금. 아, 너무 좋다, 좋다. 아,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이거 너무 부담스러워.
자, 라스트, 라스트.
나 오늘 쟤랑 방 안 쓸래.
한번 웃어볼까요? 카메라 보고 편하게. 아, 그치, 그치. 박수 치면서 한번 웃어볼까?
봉사 5일? 6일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간식 준다, 그치? 우리 마지막 점심.
됐어? 응, 첫날보다? 난 첫날보다 맛있을 것 같아. 배가 고파서.
응. 첫날보다 따뜻해. 응.
진짜?
따뜻해.
또 하는데 상황 자체가 취소된 적도 있어.
아, 0명이어서?
420 맞나?
아, 420번 수고했다.
수고했다.
플렉서다.
야, 너 왜 너무 귀엽다. 이거 찍어줄게, 내가. 뭔데, 각자 한 개가? 잠깐만, 하나 남는데 하나 누구 거야?
민정 언니 두 개. 가져온 사람 두 개.
많이 먹어. 이거 내 거. 하나, 둘, 셋. 날린 것도 괜찮아. 양 많다. 센스 있는 두 접시. 맛있다. 나 휴지 한 장만 주겠어? 설경아? <laughs>
너 누구 시킨 거야?
설경이. 당연히 설경이 시켰어. 난 안 보던데. <laughs> 아, 인성 쓰레기 만들지 마. 둘, 셋. 안녕. 잘 있어? 잘 살아. 잘 먹고 잘 살아. 가죠. 갈게.